지금 여기는 수원에 위치한 행궁동입니다. 이 수원 중에서도 이 행궁동이라는 자체가 이 동네의 느낌이라든지 감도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만족스러웠다.
음, 저는 아까 아침에 들을 때 느꼈는데 교토 아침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
아, 최근에 갔다 오셨으니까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매력을 느꼈나? 편의성을 위해서 큰 쇼핑센터라든지 몰에 가서 쇼핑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겠지만 음. 취향에 맞는 매장들을 찾아다니는 재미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행궁동에 우연치 않게 이제 나왔는데 저는 골목골목을 찾아다니는 재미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냥 우연치 않게 들어왔던 골목 안에 굉장히 좀 매력적인 어떤 샵들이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봐-, 보면서 아, 행궁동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사실 좀 매력적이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커피를 한, 한 잔도 안 드셨네요?
지난 몇 년간 사실 Garage Archive라고 하는 행사를 통해서 몇 번 이제 인사를 좀 드렸었거든요. 이제 그러다가 아, 올해 이 에프더블유 시즌에는 우리만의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몇 군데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매장을 오픈하기 위해서 찾아보다가 음. 그러면은 행궁동에서 한번 자리를 잡아보자. 일 년에 한 번씩 저희가 이틀 동안 진행했던 Garage Archive라고 하는 저희가 어떤 취향을 공유를 했던 그 시간들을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으로서 또다시 이렇게 오픈하게 되었으니까 이 공간은 계속해서 이제 운영되는 공간이라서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에 아마 이 행궁동에서 인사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틀 이렇게 팝업 하시는 게 되게 모자랐나요? 그러니까 뭔가 계속 열고 싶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있으셨어요?
음, 음. 아, 저?
네.
아, 저는 사실 오시는 분들하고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 좋으니까.
네. 저는 사실 행궁동에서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그 조금 탐탁치 않았거든요. 왜냐면 하- 행- 행궁동이라는 곳이 어느 동네인지 사실 잘 몰랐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주말에 와가지고 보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래. 사실 영상에는 많이 노출되진 않았지만 여기 옆에 계시는 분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심에 있었던 피디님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항상 그 영상을 담당했던 피디님이자 지금까지 저희 브랜드의 어떤 마케팅을 담당해 주셨던 마케터로서 역할을 사실 좀 하셨는데, 이번에 이 Garage Archive를 오픈하면서 이 Garage Archive의 전반적인 어떤 managing이라든지 그리고 이 샵의 세일즈나 이런 것들을 담당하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마 현장에 오시면은 아마 자주 네, 뵙게 될 것 같아요.
네네. 뭐 부족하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첫째도 친절, 둘째도 친절, 셋째도 친절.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일단은 Garage Archive의 처음 시작 자체가 서로의 취향을 공유하자라는 느낌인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는 어떤 옷을 팔고 또 어떤 류, 그 어떤 스타일의 옷을 파는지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음. 컬러콜라라고 하는 신발 브랜드를 운영하기는 하지만 여기는 컬러콜라라고 하는 브랜드의 샵은 아닙니다. 저희의 샵은 Garage Archive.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몇 년째 오프라인으로 일 년에 한 번씩 Garage Archive라는 샵을 통해서 이제 인사를 드렸듯이 저희가 지금까지 좋아했던 뭐 브랜드라든지 아이템들을 저희만의 어떤 나름대로 감성으로 편집해서 소개시켜 드리고 또 저희가 하는 브랜드에 있어서도 조금 더 딥하게 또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크게 운영 방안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취향 공유하는 빈티지들이 들어와 있을 것 같고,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브랜드나 아니면은 뭔가 우리의 감도랑 되게 맞는데 잘 알려지지 않은 국내외 브랜드들, 이제 윗공간에 또 이제 옥상 공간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거기서 이제 팝업을 진행하게 될 건데, 뭐 행사나 그런 것들이 이제 초창기 브랜드들은 이 팝업 행사를 한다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 자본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에 있어서 어, 공짜로 오셔서 팝업 행사나 마케팅 활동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을 마련, 마련할 수 있는, 뭐 어떻게 보면 하나의 문화 공간인 거죠.
음, 음, 음,
이걸 보시는 이제 신규 브랜드나 어, 그런 분들은 사실상 저희에게 옷을 보내주시거나 하면, 아, 이거는 사람들이 되게 만듦새가 좋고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홍보를 해줄 수 있다, 따로 뭐 비용이나 이런 거 없이 기회가 된다면 음.
음, 음,
여기 피스 넣-, 놔두고 판매도 되고 팝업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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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이제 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처음 시작은 제가 지금까지 좋아하고 즐겨왔던 브랜드들 위주로 소개를 시켜 드렸다라고 하면은 이게 해가 거듭될수록 또 국내 매력적인 브랜드들과의 어떤 만남을 통해서 소개시켜 드리는 기회도 감사하게도 생기기도 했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오프라인 공간에서는 저희가 뭐 아직까지는 준비되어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국내 브랜드 중에서 이 Garage Archive하고의 어떤 샵의 감도가 잘 어우러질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이 공간에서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제 뭐 옷 얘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궁금해 하시는 건 그래서 어떤 아이템을 판매하는지가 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죠?
그냥 간략하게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베이스볼 자켓입니다.
음, 너무.
예, 새 상품이죠. 근데 이거는 아, 진짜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시즌이 다가오잖아.
네.
예, 시즌이 다가오다 보니까 이게 아마 제가 작년이었나 아마 구매를 했다가 이번 초에 Garage Archive 할 때 그냥 한 번도 입지 않은 새 상품을 사실 이렇게 판매를 해야지 했었거든.
음. 네.
그러다가 이제 또 이제 시즌이 오다 보니까 다시 입어야 되겠다.
진짜 고민 고민 했었는데, 아, 이번에 그래, 오케이, 내놓자.
음.
근데 이거는 아니, 영상이 나가면 박제되는 거니까 <laughs> 이거는 뭐 거둘 수는 없지.
음, 음, 음.
어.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최근에 사실 제가 구매해서 왔던 아이템인데 바로 이 아이템입니다.
음.
예. 그리고 뭐 이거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수집했던 것들도 있고, 데미지라든지 제 개인적인 어떤 취향에 맞는 French work 자켓을 조금 select한 아이템이거든요. 아마 어떻게 보면 이런 아이템 빈티지 샵에 팔면 엄청 뭐 몰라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제 취향은 이렇다. 이거는 뭐 남성분이에요, 여성분이에요.
음, 음.
그리고 사실 몬스터쏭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뭐 어떻게 보면 챔피언이거든. 아, 이건 진짜 막 큰 맘 먹고 가지고 왔다 이런 엠아이티 팔십 년대 건데 이런 건 다.
네. 여자, 여자 사이즈네요.
예, 이거는 이제 보신 같이 미시간. 이것도 이제 구십 년대 챔피언의 sweat이고, 하, 이거 좋지. 유씨엘이.
음.
이거는 팔십 년대 겁니다. 예. 요런 아이템들을, 예, 판매를 한다.
아직, 네.
피디님도 보여주실 만한 아이템.
저는 어쨌든 여기는 뭐 문성형과 저의 취향이 담긴 그런 거니까 저는 이 후드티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음. 아, 이거는 이제 세인트 미카엘의 아이템인데, 이거는 그 앞전에 예전에 저희랑 이제 피디님하고 같이 촬영하러 갔다가 음.
음, 음.
피디님이 구매했던 그 아이템인데, 사실 이번에 요렇게 Garage Archive 오픈한다고 그래가지고 나도 이렇게 내놓는데 <laughs> 너도 좀. <laughs>
근데 이게 mud dyeing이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 사실 이런 거는 커피 흘려도 몰라요.
음.
아, 오히려 더 멋있어.
어, 어.
이거는 팔려고 제가 가져왔어요. 왜냐면 너무 예뻐서.
팔려고 가지고 왔다고 하시면서 입으면서 지금 그대로 가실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이니까 이제 마지막 보내는 길을 제가 네, 네, 마지막 보내는 길을 제가 <laughs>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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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저기서 찍고 있죠. 예. 이런 거는 이제 네이버후드하고 협업했던, 예, 생마고에 협업했던 아이템이라든지, 아, 이 아이템은 진짜 사실 예쁘거든.
생마고 네. 음, 음.
롱 슬리브인데, 아, 딱 이렇게 보면은, 어, 그냥 뭐 세인트 미칼이네 이렇게. 근데 딱 이렇게 뒤에, 여기 뒤에가
이거 약간 오사카에서 보던 어떤, 그죠?
글리코상. 예.
아무튼 이게 지금 아이템들이 솔직히 말하면 다 들어온 게 아니에요.
예, 요런.
다 들어온 것도 아니고.
지금 하나하나 준비 중이고, 사실 요 칼하트 이 자켓 같은 경우가 컨디션이 좋은 아이템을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이게 구십 년대 초반에 출시된 제품인데 한 구십 년대 중반 정도까지 출시가 되긴 했지만 이거는 딱 초반에 나왔던 그 아이템입니다.
음.
아마 빈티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근데 요런 아이템도 고르게 갖추고 있다. 그리고 노스페이스의 퍼플 라벨. 근데 그냥 퍼플 라벨의 일반적인 코치 자켓이 아니라 고어텍스 소재 코치 자켓입니다.
음, 음, 음,
예. 엑스라지 사이즈거든요.
음, 음.
고어텍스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이 이 공간에 방문하셔가지고 뭔가 아이템들도 조금 즐기시면서 또 특히나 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신발 브랜드에 좀 관심을 가지시면서 본인의 발도 측정해 보시고 뭔가 엠티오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좀 재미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이제 이 매장이 새 옷만 판매하는 편집샵 뭐 이런 느낌이랑은 또 틀려요.
어, 저기 가시죠. 저기, 저기.
사실 저는 여-, 지금 여기 있는 옷들 다 애정이 하나하나씩 다 가고 스토리가 다 있는 옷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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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 있는 옷들 중에 스토리가 없는 옷들은 또 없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게 조금 다른 게 아닐까.
음, 음, 음.
예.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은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Garage Archive라고 하는 거는 저희와 비슷한 취향을 가지시는 분들이 같이 모여서 했던 행사였거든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행사에 같이 참여하셨던 분들, 그리고 아니면 지금 현재도 저희랑 계속 소통하시는 다양하게 어떻게 패션을 즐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제 그분들께서도 어떻게 보면은 본인들의 아이템들을 여기서 걸어놓고 또 판매하는 그런 기회도 아마 생길 거니까 크게는 이제 뭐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게 세컨 핸즈 위주일 수도 있겠지만 그걸 떠나서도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국내 브랜드라든지 음.
음. 그죠? 예, 예, 예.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국내 브랜드, 국내 브랜드라든지 <laughs> 왜 말이 왜 이렇게 꼬여?
음. <laughs> 브랜드.
<laughs> 소개를 안 시키고 싶나?
<laughs> 브랜드. 네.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국내 브랜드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 좀 더 딥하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맞아요.
여기는 말 그대로 저희가 좋아했던 어떤 취향을 공유한다라고 아마 생각을 해주시고 편안하게 방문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지금 구월 일일인데 아마 빠르게 조금 정리를 하고 준비를 해서 어, 구월 오일 금요일 날, 예, 여기 아마 주소가 나가 있겠죠.
구월 오일. 음.
그냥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뭐 방문하셔서 아이템도 구경하시고 같이 재밌는 얘기도 하시고 소통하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지금 오픈 시간이랑 마감 시간은 뭐 아직 엄청 디테일하게 잡지 않았는데 열두 시부터 어, 이거는 해봐야겠지만 마감 시간은 보통 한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여덟 시까지는 안 갈 것 같기도 하고 한, 아무튼 일곱 시 이 정도로 어바웃하게 잡으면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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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별도 instagram을 통해 가지고 뭐 새롭게 뭔가 또 업로드되는 제품들도 이미지로서 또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저는 이제 이 옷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 네, 안녕. <laughs>
끝!